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선거가 끝난 뒤 멀쩡한 기표대가 마구 버려지고 있습니다. 비싼 알루미늄 재질의 기표대가 처음 도입됐지만 일회용으로 버려지고 있어 예산 낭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전주의 한 주민센터입니다. 민원실 한편에 선거에 쓰인 기표대 여러 개가 방치돼 있습니다. 이번 선거부터 알루미늄으로 만들었지만 기존 종이 재질 기표대와 마찬가지로 폐기 대상입니다.
어떻게 폐기를 하냐고 저희도 선관위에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냥 자체 폐기하세요 이렇게만 말하시고, 그래가지고 저희도 그냥 쓰레기장에 버리는.
기표대는 모두 쓰레기 처리장에 버려지거나 고물상 등지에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개당 삼만 원씩 전국적으로 사십억 원 상당의 국가 예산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겁니다. 실제로 이번 지방선거에 사용된 기표대입니다. 이렇게 접고 펴기도 수월하고 특별한 흠집도 없어 재사용이 가능한 상태지만 수명은 열두 시간에 불과합니다. 선관위는 재질을 바꾼 것은 업체의 결정이라며 보관 비용이 클 것으로 예상돼 폐기는 당연하다는 입장입니다.
업체에서 이렇게 이제 입찰이 들어와가지고 만들어진 거고요. 소형 기표대라는 거는 일회용성으로 제작이 됩니다. 보관 비용이 제작 비용보다 더 상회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한번 쓰고 버리는 행정편의주의적 발상보다 지속 가능한 대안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연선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투표를 하지 않고 당선된 이들이 있습니다. 후보자가 한 명이거나 선거 정수만큼 출마한 지역구인데요. 정책 선거는 물론 검증의 기회조차 없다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박찬익 기자입니다.
이번 선거 기간 전주 한 지역구 주민들에게 배포된 선거 공보물입니다. 후보자를 소개하고 공약을 홍보하는 자료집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도의원 선거는 한 명만 출마해 투표하지 않는다는 안내문만 있을 뿐 무투표 당선인이 누구인지조차 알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뭔 일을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무슨 정책을 내나 공약을 내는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그 인물 인물에 대해서 아무런 정보가 없으니까.
음. 선관위 홈페이지를 들여다봐도 무투표 당선인이 어떤 공약과 정책을 내는지 알 수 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선거 정수만큼 후보자가 출마해 무투표 당선된 전북 지역 지역구 지방의원은 모두 다섯 명입니다. 그럼 무투표 당선인이 공약을 알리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후보 등록 후 무투표 당선이 확정되면 선거법상 선거운동이 전면 금지되기 때문입니다.
무투표 당선으로 결정되면은 선거운동이 전면 금지되므로 어, 유권자들에게 본인의 공약을 알리고자 한다면 임기가 시작된 후에 의정보고 등을 통해서.
후보 등록 전인 예비 후보 기간 공약집을 내거나 에스엔에스로 홍보가 가능하지만 그 또한 매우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제대로 검증할 기회조차 유권자에게 주어지지 않은 채 주민 대표가 뽑힌 것인데 무투표 당선인들 역시 불만이 없지 않습니다.
유권자들한테 정책 내용에 대해서 홍보할 수 있는 유의미한 기회는 원천적으로 차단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유권자의 선택권이 박탈된 무투표 당선, 궁극적으로 찬반 투표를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도 있지만 유권자의 알 권리 보장을 위한 제도적 개선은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찬익입니다.
도내 여성 지방의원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여성은 비례대표 포함 도의원 세 명, 시군의원 마흔일곱 명 등 쉰세 명으로 전체 지방의원의 이십사 퍼센트까지 높아졌으며 사 년 전 지방선거 마흔두 명에 비해 열한 명이 늘었습니다. 특히 지역구 시군의원 선거에서 사 년 전보다 여성 후보가 두 배 넘게 당선됐습니다. 최고의 국악인을 뽑는 전주 대사습놀이 전국대회가 개막했습니다. 판소리 명창 부문의 대통령상이 복원됐고 심사 공정성도 한층 강화됐습니다. 한범수 기자입니다.
한옥을 가득 메운 흥부가 한 대목. 심사위원 앞에 선 지원자가 떨리는 마음으로 구만리에서 제비 노정기까지를 구성지게 뽑아냅니다. 곱게 한복을 차려입고 가야금을 뜯으며 십이 분간 준비한 모든 걸 쏟아냅니다.
첫 참가라서 많이 떨리고 긴장도 많이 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큰 대회에 나오게 돼서 경험, 좋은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권위의 전주 대사습놀이가 개막했습니다. 성인은 열 개 분야, 학생은 아홉 개 분야에서 예선과 본선을 거쳐 최고의 국악인을 가립니다. 심사위원 비리로 취소됐던 판소리 명창부의 대통령상이 복원됐고 전국 대회 중 최대 상금인 오천만 원이 수여됩니다. 올해는 심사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 예선과 본선의 심사위원을 따로 구성하고 출연자의 직접 스승 및 팔촌인의 친인척을 심사에서 배제시켰습니다. 시민들을 위해 한옥마을 곳곳에서 판소리 체험과 길거리 공연이 풍성하게 마련됐고 모든 경연 모습은 대중에 공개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꼭 현장에 나오셔서 우리 전통 예술에 흠뻑 취해보시고 또 같이 공유하면서 어, 아주 뜻깊은 하루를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주 대사습놀이가 뼈를 깎는 쇄신으로 다시 최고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지 국악 애호가들과 시민들의 눈과 귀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범수입니다.
서점이 사라지고 출판 시장도 사양길에 접어들면서 책의 위기라는 말이 나온 지 수년째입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최근 일, 이 년 사이 동네 작은 책방은 점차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이경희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전주 덕진동의 오래된 주택가. 구불구불 골목을 따라 들어가면 조그만한 서점 하나가 동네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초등학교 인근이지만 참고서는 찾아볼 수 없고 시중의 베스트셀러도 이곳에서는 관심 밖입니다. 오로지 주인의 취향으로 그리고 이곳을 찾아줄 손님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들로 꾸며졌습니다. 타인의 서재를 훔쳐보는 재미, 대형 서점의 획일적인 분류가 아닌 개성이 담긴 서재에서 책을 발견합니다.
지금 문화적으로 시대적으로 사람들이 요구하는 바가 이런 것 같아요. 어떤 대중화돼서 똑같은 것보다는 자기의 취향 또 자기의 색깔 이런 걸 찾아서 작은 책방들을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이 많아진다지만 표현의 욕구는 어느 때보다 강해진 시대. 이 책방은 개인이 만든 독립 출판물만을 모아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진집, 여행기, 고양이 이야기 등 백인 백책의 매력이 가게를 채우고 있습니다. 개인 출판물을 만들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디자인과 출판을 대행해주기도 합니다.
개인이 만들어서 자기들만의 색깔로 그대로 나오는 책들이어서 그런 날것, 좀 약간 특이한 그런 감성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전주에만 열 곳이 넘게 생긴 동네 책방. 시 낭송, 독서 토론 등 책을 판매하는 기능을 넘어 문화 사랑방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돈은 되지 않아도 책을 매개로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경입니다.
군산시와 충남 서천군 두 도시의 역사와 문화를 소재로 한 제일 회 금강 역사영화제가 어제 개막해 사흘간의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영화제 개막작은 거장 빌 어거스트 감독의 언더파이어가, 폐막작은 중국인 위안부 피해자를 다룬 이십이가 선정됐으며 군산 예술의 전당에서는 군산 초원사진관을 배경으로 한 팔월의 크리스마스가 개봉 이십 주년을 기념해 오늘 무료 상영됩니다. 새만금을 홍보하는 사진전이 서울에서 열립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오는 십팔 일부터 일주일간 서울 에스알티 수서역에서 새만금 사진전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새희망 새만금, 금빛 날개를 펴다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사진전에서는 새만금 사진 공모전과 드론 항공 촬영 대회 등을 통한 선정한 사진 사십여 점이 선보입니다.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으로 등재된 불교의식 영산제가 오늘 국립무형유산원 무대에 오릅니다. 임실 필봉농악보존회가 오늘 강진면 필봉마을에서 단오맞이 정기 공연을 갖습니다. 대형 거리극과 퍼레이드 형태의 전북 거리극 축제 노상놀이가 오늘 남원 광한루 예촌광장에서 펼쳐집니다. 군산 시립교향악단은 오늘 예술의 전당에서 브런치 콘서트를 진행합니다. 뮤직포유 토요 음악회가 오늘 군산 은파유원지 내 카페 뮤직포유와 레드햇 뜨락에서 재즈 콘서트로 마련됩니다. 기업과 함께하는 재능 나눔 자원봉사 박람회가 오늘 군산 은파호수공원 제이 주차장에서 개최됩니다. 전주시의 절기 행사인 전주 단오가 내일부터 이틀간 덕진공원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제삼 회 완주 프로퍼즈 축제가 오늘 전북도립미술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부안군은 오늘 주상면 신기마을에서 제이 알콩달콩 블루베리 축제를 진행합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은 오늘과 내일 강당에서 이천십구 학년도 수도권 주요 대학 입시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전라북도 지역은 오늘 맑고 더운 가운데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무주 이십칠 도, 진안 이십육 도, 전주 이십구 도, 정읍 이십구 도 등 이십육에서 이십구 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남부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먼바다에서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전주MBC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